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게 정리할 내용이 없습니다. 이번 주는 메인이 제작이거든요. 이벤트는 정말 별 내용이 없어요. 첫 번째로 이거는 아침에 전달해드렸던 소식인데요. 이번 주 일요일날 글루디오와 그레시아 서버 켄트성 첫 공성이 열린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십일일 수요일부터 세금 징수하고, 그리고 성 먹는 열은 특별 세금 추가로 받고, 그리고 최초의 성혈은 이벤트 호칭 일주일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성혈의 위험 호칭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마을에 버프 동상, 성혈 기념 동상 쓴다는 것까지, 이 내용까지 아침에 전달해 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깃발전, 라인분들의 이벤트인데요. 기간은 일주일이고 장소는 무너진 설벽, 흑기사 전투기지, 폐허도시 입구, 에스카로스 침묵의 평원입니다. 이 네 곳에서 깃발을 설치한 다음에, 참고로 깃발은 혈맹상점에서 구입하는 거죠. 그렇게 깃발을 유지하고 있으면은 유지시간 증가에 따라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경험치 버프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간 유지하면 깃발 설치한 유저한테 점령자의 상자라는 거 받는데 이것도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깃발 세우고 유지하려면 전투를 해야 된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반 유저님들과는 거의 상관이 없는 라인분들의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증표 부스트는 어수던입니다. 기간은 일주일이고요. 어둠의 증표 두 개씩 떨어진다는 거. 이번 주는 메인 내용이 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서커스로 뿌린 코인 다시 회수하겠다 그런 느낌인데요. 의외로 할만한 제작도 좀 있어요. 그리고 이번 주는 한정 제작이랑 주말 제작 둘 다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오월 삼 주차 한정 제작 기사단 뽑기가 또 나왔습니다. 기사단의 무기 선택상자, 기사단의 방어구 선택상자, 레거시 리부트 둘 다 할 수 있는 내용인데요. 아마도 기사단의 증표 만 개랑 명예코인 만 개 그렇게 해가지고 십 퍼센트 확률에 도전하는 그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정 제작이기 때문에 내일 오후 한 시부터 오픈됩니다. 그리고 레거시 월드 같은 경우는 합성 포인트 주문서 이 제작 나왔습니다. 해당 코인 삼만 오천 개로 제작하는 그 포인트 주문서죠. 이거는 아주 good이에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코인 이만 개 제작 있는데 이거는 각성서 조각 두 개로 제작하는 것 같습니다. 리부트 월드 같은 경우는 룬변환석 제작 있는데요. 이거 제작 재료는 무엇인지 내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일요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할 수 있는 주말 특별 제작. 일단 전설 스킬 북 상자 보급, 영웅 스킬 북 상자 보급, 이거 제작이 있습니다. 명예코인으로 제작인지 과금 상품인지 내일 다시 한번 확인해봐야 알겠지만 저는 명코로 제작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뒤에 보급이 붙어있기 때문에 혈맹상점에서 판매하는 그 스킬입니다. 클래스마다 하나씩 다 정해져 있고 선택할 수 없는 그 스킬들이요. 그래서 스킬 강화나 스킬 합성용 그걸로 쓰라 그런 말인 거겠죠. 그리고 레거시 월드 제작에 퓨어엘릭서 축복의 성수 대짜리 열 개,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네 개, 이거 제작 있는데 이거는 아마도 과금 상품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최상급 팩 제작이 있거든요. 최상급 변신 픽업백 클래식 오림의 흔적, 악몽의 섬, 지구라트, 스페셜, 알비노, 서커스 유랑단, 최상급 마법인형 팩, 오렌, 이렇게 여덟 개 제작이 있는데 아마도 코인으로 제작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해당 코인 십이만 개로 제작하는 그거 있잖아요. 그리고 리부트월드 같은 경우는 최상급이 없어서 신비팩 제작이죠. 할 수 있는 건 클래식 오림의 흔적, 악몽의 섬, 지구라트, 스페셜이고요. 이 제작은 주말 특별 제작이기 때문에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내용인데요. 기사단 뽑기가 나왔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패키지가 또 나왔어요. 키아라의 카드 뽑기팩 제작 티켓 하나 들어있고 마프로의 증표 상자 하나, 드다 오십 개 들어있습니다. 증표 상자에서는 기사단의 증표 삼천 개부터 최대 사십만 개까지 나오는데요. 이 십만 개, 사십만 개는 쉽게 안 나오죠? 아니, 오만 개도 쉽게 나오진 않습니다. 아니, 이만 개도 어려워요. 대부분 삼천 개 아니면 만 개인데 기사단 뽑기 하려면 이걸로 해봐라 뭐 이런 뜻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리부트월드 전용으로 질리언의 신비한 보급상자라는 패키지가 나왔는데요. 질리언의 카드 선택상자 한 개, 키아라의 카드 뽑기팩 제작 티켓 상자 여섯 개, 드다 오백 개 들어있습니다. 아마도 현금 패키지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 카드 선택 상자, 여기에서 고를 수 있는 건 변신, 인형, 카드 뽑기팩 제작 티켓 셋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변신 상자에서는 이것들 중에서 확률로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선택이 아니고요, 확률이에요. 당연히 영웅 나올 확률은 굉장히 낮겠죠. 마법 인형 카드 상자도 마찬가지, 이것들 확률입니다. 그리고 로즈마리의 최상급 재화 보급 상자, 레거시월드 전용 패키지고요. 키아라의 최상급 재화 선택 상자 네 개, 종합코인 선택 상자 다섯 개. 로즈마리의 보급 상자, 리부트월드 전용 패키지고요. 종합 신비한 카드 뽑기팩 선택 상자 두 개, 신비한 변신 픽업팩 선택 상자 한 개, 퓨어엘릭서 열 개, 종합코인 선택 상자 세 개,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 네 개 들어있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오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 내용이었는데요. 이번 주 메인은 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내일 오후 한 시부터는 합성 포인트 주문서랑 기사단 이 제작이 있고요. 저는 저번에 기사단이 다 털려가지고 이번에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합성 포인트 주문서 할 수 있는 한도까지만 살짝 해보려고요. 그리고 리부트월드 룬 변환석, 이거 과금 상품인지 인게임 재화로 제작하는 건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내용은 뭔가 그렇게 없죠. 어둠의 증표 부스트랑 라인분들의 이벤트 깃발전, 그리고 일요일날 글로디오 그레시아 켄트 공성전 있다는 거. 군주는 합성하지 않냐 이렇게 질문을 좀 주셨는데요. 군주는 좀 모아서 가보려고요. 지금 계속 모으고 있는데 이번 시즌에 리셋도 좀 빡세게 하고 인사이드엠에서도 좀 더 어떻게 받아보고, 그래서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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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화 티제이 쿠폰까지 돌린 다음에 그 이후에 아마도 칠월 이후가 되겠죠. 그때 왕창 모아서 한번 가보려고요. 일단은 좀 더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도 마찬가지. 인형도 전설 인형 어떻게 하나 정도 나올 수 있는 그 정도 수량 모은 다음에 안타라스 각성 도전하고 싶어요. 어디까지나 계획에 불과하지만 할 수 있는 데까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 영상 일 러시는 무엇을 할 것이냐? 지금 여기 영스가 어, 브레이브 웨폰 한 번 더 할 수 있긴 한데 이거는 십육 점 칠 퍼센트 너무 낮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고 만만한 거, 이거 브레이브 멘탈 마스터. 이게 지금 성물 효과 받아서 일 렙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 원래는 빵렙이에요. 그래서 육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는 성공하지 않을까요? <laughs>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실패하겠냐고. 제발 반짝 반짝. 그렇지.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스 스킬 강화, 이거 브레이브 아머, 이것도 한 번 더 도전하면 전부 일 렙씩은 한 거거든요. 깔끔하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